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김상희 씨가 부른 단벌신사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단벌신사 우리 애인은 서른한 살로 총각님, 단벌 옷에 넥타이 두 개 언제나 변함없죠. 멋이야 없지만 마음만은 진실해, 주머니가 텅텅 비어 데이트를 못해도 단벌신사 노총각님 당신을 사랑해요. 그러면 노랫말 일 절, 이 절 안에 있는 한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단벌신사입니다. 단벌신사는 늘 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남자를 말하죠. 참고로 일본에서는 입은 채로의 참새라고 합니다. 참새는 늘 같은 옷을 입으니까요. 그래서 일본말로 키타키리 스즈메라고 한다고 하네요. 영화관, 영화를 상영하는 시설을 갖춘 건물을 말합니다. 노총각, 혼인할 시기를 넘긴 나이 많은 남자를 노총각이라고 하죠. 애인, 서로 애정을 나누며 마음속 깊이 사랑하는 사람을 애인이라고 합니다. 변함, 변하는 거죠. 다르게 바뀌는 겁니다. A 형태가 B 형태로 바뀌는 것이죠. 진실, 마음에 거짓이 없이 순수하고 올바를 때 진실하다고 합니다. 당신, 듣고 있는 사람을 말하죠. 노랫말에서는 노총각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두 개, 한 개, 두 개 셀 때 단위죠. 낫으로 된 물건을 세는 단위입니다. 넥타이, 양복을 입을 때 와이셔츠와 함께 목에서 늘어뜨려 매듭을 만드는 천을 넥타이라고 하죠. 데이트, 남녀가 교제를 위해 만나는 일을 데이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노랫말 일 절, 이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단벌신사 우리 애인은 서른한 살 노총각님, 단벌 옷에 넥타이 두 개, 언제나 변함없죠. 멋이야 없지만 마음만은 진실해. 주머니가 텅텅 비어 데이트를 못해도 단벌신사 노총각님 당신을 사랑해요.
이 절입니다. 단벌신사 우리 애인은 서른한 살 노총각님. 단벌구두 다 떨어져도 언제나 변함없죠. 멋이야 없지만 마음만은 믿어워. 흔해 빠진 영화관에 구경 한번 못해도 단벌신사 노총각님 당신을 사랑해요. 오늘은 가수 김상희 씨가 부른 단벌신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